그러니까 처음에는 저도 하루에 30분만 시킬까, 1시간만 시킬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것도 사실 습관이 되더라고요. 이거는 얘한테 도움이 안 될 게 뻔하기 때문에 제가 우선은 안 된다고 얘기를 했고, 때 괜히 짜증이 난다거나 애한테 그게 화살이 돌아가는 경우에 있어서는 저는 바로 미안하다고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핸드폰 게임 관리만 잘 된 아이들도 다 성적들이 대부분 좋더라고요.
음.
근데 특히 굉장히 김정님은 고수였던 걸로 알아요.
아니, 고수는 아닌데,
밀당의 고수. 예, 그래서 정말 그 얘기 들어서 부럽더라고요. 그러기 쉽지 않은데.
어, 음,
그래서 이렇게 좀 하니까 도움이 되더라.
음,
어머니들에게 핸드폰 관리하는 법, 게임 관리하는 법, 이런 걸 좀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우선은 이제 요즘엔 스마트폰이 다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솔직히 저희 애들은 스마트폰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스마트폰을 안 해줘도 거부감이 없었나요?
네. 안, 네. 처음부터 그거에 대해서 이제 물론 사달라고 엄청 졸랐죠. 큰애 같은 경우 맨날 자기 반에서 자기만 없대요. 스마트폰이.
그러니까요. 그런 말 하면.
맨날 그 소리 해요. 근데 저는 정말 굴하지 않고 어쩔 수 없다고 엄마는 못 사줘. 근데 왜냐면 사주면은 분명히 이거 갖고 실갱이할 게 뻔하고 싸울 게 뻔한데 그냥 이게 여기서 넘어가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저는 너무 확고하게 들었었고, 안 사준다고 엄마가 사랑하지 않는 게 아니니까.
그렇죠.
근데 이거는 얘한테 도움이 안 될 게 뻔하기 때문에 제가 우선은 안 된다고 얘기를 했고, 근데 애들이 카톡으로 반톡을 만들어서 사실 스마트폰이 전혀 없는 건 사실 조금 불편해해서 사실 그거는 제가 처음에는 컴퓨터에다가 PC 버전으로 깔았는데 그러다 보니까 또 컴퓨터를 켜고 들어가서 너무 불편해서 그냥 제가 안 쓰는
그럴 때는 어떻게 했어요? 그렇죠. 공폰에 카톡을
공폰에다가 카톡을 애 이름으로 이제 깔아줬어요. 저희 애가 스마트폰은 없지만 어쨌든 폴더폰이든 뭐 공신폰이든 핸드폰을 갖고 있었는데 공부할 때는 무조건 옆에는 안 두게 했어요. 그러니까 우선 옆에 있는 순간 집중은 안 돼요. 문자 한번 오고 한번 쳐다보게 되고 진짜 집중 안 되기 때문에 무조건 마루에다 놔두게 했고요.
그렇죠.
쉴 때 1시간에 한 번씩 정도 나가서 체크하는 거 정도. 아이들은 사실 매일매일 하고 싶어 해요. 근데 이게 조금이라도 매일, 그러니까 처음에는 저도 하루에 30분만 시킬까, 1시간만 시킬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것도 사실 습관이 되더라고요. 30분, 1시간 하는 거 자체도 습관이 돼서, 그래서 저는 우선은 아이들한테 매일 뭐 30분, 1시간을 할래.
그러니까 보통 일이 아니죠.
아니면은 주말에 저는 일주일 동안 약속을 잘 지키고 다 할 거를 하고 난 다음에는 온전하게 네가 게임을 하든 TV를 보든, 저희 애들은 런닝맨 이런 거 엄청 좋아했거든요.
네.
녹화해 놓고 맨날 막 돌아가면서 계속 보고 그런 거 보고 뭐 나가서 놀든, 그러니까 얘의 시간을 그냥 준 거예요.
네.
근데 그때는 아, 진짜 약간 생명에 뭐 위협이 있지 않는 한 <laughs> 그냥 내비뒀어요. 그래서 하고 싶은 거 다 마음껏 하라고.
음,
그래서 만약에 엄마들이 이제 저도 학원에서 이제 엄마들이랑 상담을 하다 보면 그런 얘기를 해요. 이제 일찍 계획을 세워서 일찍 끝나서 게임을 하고 있으면은 아우 이렇게 일찍 끝날 수 있었으면은 좀 뭐 좀 더 하지. 쟤 빨리 끝나고 또 저러고 있다고 막 화를 내시는데 제가 절대 그러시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요.
얘는 빨리 끝나고 놀려고 빨리 끝난 거지. 빨리 끝나고 뭘 더 하려고 하는 아이는 정말 이 세상에 없다. 그러니까 아이랑 무조건 약속을 지켜라.
그렇죠. 약속.
하기로 했으면 놀게 해주려고 했으면 무조건 놀게 해줘라.
음, 음.
그 대신 그래서 만약에 애가 엄마가 계속 그렇게 약속을 지키면 자기도 할 맛이 나지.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런 식으로 했군요. 아, 이것도 기억해 두시고요. 한번 이렇게 스마트폰을 허락하게 되면 이게 점점 허용 시간이 이제 많아지기 때문에 오는 갈등이 있어요.
음, 네, 네.
그렇게 될 때는 이제 거실 공부법으로 넘어가셔야 되는데 이제 거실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해서 아이가 이제 핸드폰을 이제 같이 관리하는 형태로 가야 되는데 그런 것보다는 이제 애초에 이렇게 김정님처럼 이렇게 관리가 들어가게 되면 집중도 빠르고 또 희망하는 그런 어떤 시간, 노는 시간도 생각하고 효율적으로 될 것 같아서 아, 이런 것도 정말 필요하겠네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네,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애들도 사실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뻗는다고 엄마가 안 먹힐 것 같으면 요구 안 해요.
어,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고등학교 때 또 저희 애가 고등학교 들어가더니 한번 또 얘기를 하더라, 스마트폰을.
음, 음, 음,
근데 그때 이제 처음 모의고사를 보고 나서 되게 애가 잘 봤어요. 그러더니 와갖고 딱 엄마 나 시험 잘 봤으니까 그 사주시면 안 돼요?
음,
그래서 제가 그때 한 말이 네가 그럼 보통 그러잖아요.
음, 음,
그럼 너 시험 잘 보면 이거 해줄게 이러는데 그 한 게 엄마는 나중에 후회할 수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저는 그때 네가 고3 때 내내 모든 모의고사를 만점을 받아도 엄마는 안 사줄 거야.
어떻게 하셨어요?
예, 그래서 엄마는 확고하니까 엄마한테 그런 얘기는 하지 마.
어, 음.
그 대신 네가 수능 보고 나면 바로 그 시기에 가장 최신폰, 가장 좋은 걸로 엄마가 일시불로 사줄게.
아, 그러셨구나.
네.
어떤 어머니는 이렇게 하셨대요.
네.
너가 스마트폰을 아예 쓰지 않는다면 대학을 들어갈 때 그 금액을 총 계산해서 장학금으로 너한테 줄게.
음. 음. 그것도 괜찮은 방법이네요.
이렇게 했다고 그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예, 이제 여러 가지로 해서 일단은 좀 스마트폰과 멀어질 수 있도록 아니면은 정말 중고등학교 때 그걸로 서로 이렇게 기분 상하고 이러다가 공부가 더 어려워지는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네. 네. 음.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애들도 어차피 학교 가면 친구들 스마트폰 있어서 게임 전혀 못하는 건 또 아니에요.
음.
저는 어머님들 이렇게 상담을 해도 너무 아이들한테 휘둘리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애들한테, 왜냐면 나중에는 고마워하거든요. 예, 그렇게 다 놀게 해줘놓고 나중에 대학을 잘 못 가면, 엄마 그때 왜 나를 이렇게 또 잘 안 잡았냐고, 다른 친구들은 좋은데 갔는데라든가, 이런 식이 되면 또 그것도 마음이 좀 아프죠.
맞아요. 음, 음, 네, 네. 음, 맞아요.
이제 다음에는 이제 또 궁금한 게 이제 첫째 아드님은 특목고를 갔고 둘째 아드님은 일반고를 가서 의대를 갔잖아요.
음, 아, 맞. 네, 네, 맞아요.
그랬는데 막상 보내고 보니까 의대를 갈 때 어느 학교가 좀 더 낫더라. 둘 다를 보내보셨잖아요.
네.
예, 그래서 어떤 게 더 낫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을까요?
지금 의대가 39개 의대가 있는데 의대마다 뽑는 전형이 굉장히 다양하죠. 그래서 어떤 학교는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많이 아이들을 뽑는 학교가 있고, 어떤 학교는 교과 전형으로 뽑는 학교가 있고, 어떤 학교는 정말 지역에 있는 지역 균형을 뽑는 전형이 있고, 어떤 학교는 정시를 뽑는 전형이 있어요. 우선은 의대라고 하면 이제 어머님들이 다 의대면 무조건 돼. 어떤 의대라도 상관없어. 그냥 지방 의대도 상관없어. 이러면 사실 지금 지역 인재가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높은 비중.
그래서 이사 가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맞아요.
<laughs>
<laughs> 지금 진짜 많이들 가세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일반고를 가시는 방법도 있고, 사실 뭐 메이저 의대라고 하는 뭐 서울대, 연대, 카대, 성균관대, 울산대 같은 경우는 사실 학생부 종합전형의 비율이 굉장히 높아요. 그거 아니면은 이제 정시 전형으로 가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그렇게 메이저 의대 같은 경우는 일반고에서 1등을 한다 해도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못 가는 경우들이 있고, 특목고를 좋아하는 전형 그런 좀 학종들을 많이 선호를 하는 학교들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우리 애가 우선 첫 번째 우리 애가 의대를 원하는데 어느 의대를 원하느냐가 중요해요.
첫 번째가 어,
메이저 의대, 인서울 의대를 원하는지 아니면 의사면 다 되는지. 그래서 만약에 메이저 의대나 그런 쪽을 원한다 하면은 특목고에 가서 학종 준비를 하시면서 정시 준비를 같이 하는 게 좋고요.
네.
그리고 그냥 의대면 다 된다 하는 거는 지방도 괜찮고 그냥 내신 따기 편한 일반고 가셔서 교과를 잘 받아서 가는 방법이 있어요. 외대부고나 민사고나 뭐 이런 특목고를 갔는데 사실 거기서도 내신을 잘 받아야지 학종을 갈 수 있는 거고, 그래서 무조건 특목고라고 다 갈 수 있는 거는 아니고요.
그렇죠.
만약에 특목고를 갔는데 적응을 잘하는 성격이다. 우선 첫 번째는 어디를 가는지를 확인을 해보고 내 눈높이, 내가 의대의 눈높이를 확인해 보시고, 두 번째가 아이의 성격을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애의 멘탈.
아이의 성격.
그래서 만약에 특목고를 갔는데 집에서 엄마 케어 받고 오늘 갔다 와서 엄마 어땠어 저땠어 얘기해야 되고 엄마한테 풀려야 되고 이런 아이가 있고, 또 학원 도움을 많이 받아야 되고 이런 아이가 있으면 사실 그냥 붙들고 옆에서 있으셔야 되고 일반고를 가셔야 되고요.
그럼 특목고 갔을 때 잘하는 아이들 옆에서 멘탈 깨지고 오히려 더 잘할 수 있는데 거기 가서 힘든 아이들도 사실 있거든요.
그런 케이스는 일반고를 가라.
그런 케이스는 일반고를 가서 그래서 아이의 멘탈에 따라서 조금 달라요. 갈 수 있는 게.
예, 그런 식으로 해서 학교를 선정하면 된다는 거죠.
네, 맞아요.
예. 그런데 이게 내신을 이제 수능도 준비하면서 전교 1등하기 쉽지 않잖아요.
음. 맞아요.
그거 어떻게 준비하셨어요?
어, 우선은 저희 큰애는 정시로 갔기 때문에 학교 내신, 외대부고에서 뭐 내신이 뭐 되게 잘한다거나 뭐 이런 건 아니었어요.
그거 엄청난 걸.
근데
워낙 치열하니까.
네, 그리고 이제 모의고사를 풀어보면 모의고사는 굉장히 잘 나와서 아, 얘는 정시 전형이구나부터 알고 있었는데 내신을 놓지 않았어요.
음. 아,
큰 애도 그렇고 작은 애도 그렇고 작은 애는 워낙에 내신이 좋았었고 큰 애 같은 경우는 내신이 뭐 이걸로 학종으로 어디를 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한 건 아니지만 사실 내신을 한 번도 고3 때까지 내신 기간에 내신 공부를 안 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어차피 내신 공부를 하는 게 수능이랑 연관이 다 되고 사실 애들이 제일 편한 게 나는 정시파야 이러면서 내신 기간에 막 놀고 막 이러면은 사실 정시도 안 되고 수시도 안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차피 그리고 공부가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문제의 성향만 조금 다를 뿐이지 그것도 이제 뭐 영어나 이렇게 본문이 좀 다른 거 이런 그런 것만 그렇지 사실 수학과 국어, 영어 어느 거 하나 사실 수시랑 정시랑 저는 따로 보지 않거든요. 내신이 힘들었지만 내신 무조건 끝까지 잡고 그러다 보면 정시도 잘 나와요. 모의고사가.
음. 음.
거기 저희 애는 논술도 쓰긴 했어요. <laughs> 그래서 준비는 안 했어요, 사실.
그러니까 논술까지 준비를 해서. 아,
그냥 쓰는 거는 논술은 이제 수시를 버릴 순 없잖아요. 그 수시 6장 카드를.
네.
근데 이제 학종으로 의대를 쓰기에는 조금 부족한 내신이기 때문에 그거를 논술로 그렇게 해서 했었고.
모든 준비는 다 하되, 그리고 이제 수시도 넣어보고 정시도 해야 되는 거니까.
그쵸. 그쵸. 그러니까 어떤 전형을 포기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뭐 내신 지금 말씀하셨지만 내신 준비할 때도 저희 작은 애 같은 경우는 물론 수시로 갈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학종 준비를 해서 활동도 사실 많이 했고 시험하고 수행하고 지필고사 그다음 수행 이렇게 합쳐져 갖고 이제 내신이 나오는데 그러다 보니까 수행 준비도 굉장히 열심히 했고.
네. 음. 네. 그 시간이 다 어떻게 나왔냐고. 계속, 네, 엄청나게 열심히 해야 되는데, 응, 응, 그렇죠.
그쵸. 그쵸. 최선을 다해서 살았죠. 회장도 하면서, 노는 것도 놀아가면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시간, 네, 맞아요.
전교회장도 하면서, 네, 집중해서 하는 그 시간.
시간이 길게 막 하는 게 아니라, 저희 애는 정말 쉬는 시간마다 나가서 놀았던 애거든요.
음,
축구 뛰고 와갖고 땀 뻘뻘 10분 동안 흘리고 와서 또 하고, 이 정도로 활동적인 아이인데, 정말 할 때 집중해서 하는 그런 훈련이 어릴 때부터 잡혀 있어서, 그게 있었던 것 같고.
네. 음. 어릴 때 공부 습관 정말 중요하죠.
맞아요.
그쵸? 아, 그걸 잘 잡아두시고 핸드폰 같은 관리가 잘 되니까 이게 공부하는 시간엔 집중적으로 공부하고 놀 건 제대로 놀고 이랬다는 거죠.
그쵸. 네, 그쵸.
아, 이게 핸드폰 무조건 안 하는 게 아니야. 이게 집중적으로 하고 제대로 놀 수 있다니까 이런 희망을 줄 수 있는 이런 영상이었으면 좋겠어요.
음, 네, 맞아요. 네, 네.
예, 끝으로 이렇게 구독자님들께 아이 키우면서 아, 이런 거 하면 정말 좋겠다라던가 어떤 조언 같은 거 있을까요?
아이들이 공부하는 데 있어서 엄마와의 관계, 부모와의 관계가 저는 굉장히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공부 잘하는 아이들이 엄마하고 관계가 좋아요.
음.
사실 그게 엄마랑 관계가 좋아서 애가 공부를 잘하는 건지 공부 잘해서 그런 건지 뭐가 먼저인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우선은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자녀들과 싸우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싸울 수밖에 없게 돼요.
음. 그래.
어떨 때 보면은 저도 많이 싸웠어요.
음. 음.
옛날에 많이 싸웠는데 가장 중요한 건 싸우고 나서 제가 진짜 우리가 그러잖아요.
음.
진짜 감정이 어떨 때는 내가 이렇게 화낼 일이 아닌데 사실 화낼 때가 있어요.
음. 그렇죠.
내가 내 컨디션이 안 좋으면. 근데 그럴 때 저는 바로 인정을 했던 것 같아요. 얘가 정말 혼날 만한 일이어서 혼났는지 내가 내 감정에 치우쳐서 얘를 야단친 건지는 사실 어머님들도 좀 아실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만약에 애가 진짜 잘못했을 때 야단 맞은 거에 대해서는 저는 정말 단호하게 야단을 쳤고 그 대신 왜 야단을 맞았는지를 확실히 알려줬고요.
음.
괜히 짜증이 난다거나 애한테 그게 화살이 돌아가는 경우에 있어서는 저는 바로 미안하다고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엄마가 미안해. 엄마가 지금 몸이 안 좋아.
음.
이해해줘.
음.
이렇게 조금 아이들한테도 미안하다는 얘기를 좀 많이 하고.
음. 그런데 할 거는 다 <laughs> 하셨죠?
네, 그쵸. 안 되는 거는 안 되는 거니까.
이것도 정말 배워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장시간 너무 좋은 말씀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아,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도 정말 많은 도움이 되셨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네.
예, 드림맘은 다음 시간에도 꼭 필요한 자료로 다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